여기서 자, 보세요. 여기서 쫙 넘어가죠. 여기서 쫙. 그죠? 그래서 oblique, 자, 보세요. vertical로 내려올 때는 광대뼈 앞쪽으로 가요, 안 가요? 안 가죠? 근데 oblique 할 때는 어때요? 넘어가야 되죠? 넘어가야 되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외측기에서 앞쪽 얼굴로 넘어갈 때 이 cannula를 이렇게 넣을 거잖아요. 그죠? 넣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시는 분?
돌려가면서 휘어서 휘어서.
당겨서.
볼을
더욱 천천히.
아,
왜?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거 진짜 다 왔어요. 지금 이것만 맞추면 끝나. 더 이상 공부할 거 없어. 왜 그럴까요? 아까 true ligament 쪽은 건드리지 말자는 말도 하나 했었고, 그죠? 또 그보다 더 중요한 말이 하나 있어요. ligament는 절대로 안 다치거든요. 뭐가 문제가 될까요?
곡선.
응?
곡선?
무조건 motor nerve야.
어,
실리프팅 할 때는 뭐를 안 다친다?
그래서
혈관을 안 다친다. 그냥 혈관 다칠 일이 없어요. 그러면 딱 한 개 남았어요. 뭐?
요.
Nerve. 무슨 nerve? Motor nerve, facial nerve. 알겠죠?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 facial nerve인 motor nerve가 어떻게 된다? 깊은 층으로 갔다가 어떻게 된다? 앞쪽으로 갈 때 얕은 층으로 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을 넣으면 그 얕은 층으로 가는 facial nerve를 다치게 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들어가서 이쪽으로 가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천천히 조심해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 오늘 공부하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알았죠? 이해됐나요, 박 원장님?
예.
예.
그래서 facial nerve를 만약에 다치면은 우리가 그 스테로이드 같은 거 좀 써야 됩니까?
큰일 납니다. 써도 되는데 안 돌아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합니다.
대부분 facial palsy 있으면은 보통 한 일주일 내에 보통 괜찮아지거든요.
그런 거하고는 완전 다릅니다.
그런 거하고 좀 다른가요?
예. injury를 완전히 준 거니까. 그래서 옛날에 특강도 막 하고 하셨어요. 누가. <laughs> 교수님들이 막 그거 너무 쉽게 보지 말라고 조심하라고.
예.
근데 자, 우리가 하는 시술은 이렇게 합니다. 보세요. 위에서 이렇게 내리거나, 그죠? 이렇게 하죠. 그죠? 이렇게 하죠. 옛날에는 이게 굉장히 유행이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 팔자주름까지 막 가자 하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제 디자인은 이런 거 없습니다. 제 디자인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요. 입술 위 있잖아요. 팔자 제일 끝 정도에서 그냥 이렇게 살짝 여기까지 살짝 살짝 끝입니다. 나중에 이제 환자 얼굴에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거예요. 그죠? 그래야지 이제 머리가 들어오지. 지금 이걸로서 이제 기본 머리 brain streaming을 하고 있는 거라. 알겠죠? 그래서 이 너무 이쪽에 많이 나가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죠? 이쪽으로.
자, 그리고 zygomatic arch 있죠, 그죠? Zygomatic arch 있는데 여기서 이까지 실 들어갈 때는 그냥 슬라이딩 하듯이 쑥 밀듯이 들어가면 된다 그랬죠, 그죠? 근데 여기 zygomatic arch 근처에 오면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자 그랬죠, 제가. 그죠? 조심하자. 왜? 이 침샘을 너무 힘세게 하면 이 침샘 찔러버리겠죠, 그죠? 예. 귀에서 들어갈 때도 너무 세게 하면 침샘 찔러버리죠. 그러니까 실리프팅 할 때는 손목에 스냅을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안 됩니다. 손목에 스냅을 쓴다는 거는 갑자기 힘으로 팍 찌르는 거잖아, 그죠? 이거는 여성분들은 아무도 안 하거든요. 남자만 합니다. 왜? 마음은 급하고 빨리 하고 싶으니까 막 힘을 쓰는 거지. 근데 어쨌든 귀 바로 앞에 또 밑에 이쪽에 침샘이 있다는 걸 이해하고 이 침샘에서 facial nerve들이 다섯 가닥이 여기 들어있죠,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다친다면 침샘의 표면을 다칩니다. 주로 껍데기를 다칩니다. 그죠? 예, 그리고 여기서 parotid duct가 이렇게 해서 입 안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그렇게 돼 있어요. 그죠? 예. 그리고 자, 그 위에 보면 transverse artery가 있고요. 얘는 우리가 깊어서 잘 만날 일이 없고요. Superficial temporal artery를 이렇게 만나는데 얘가 귀에서 보통 1.7cm 앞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귀 가까이에 구멍을 뚫어도 출혈을 잘 안 합니다. 근데 운 나쁘게 이 혈관이 variation이 있어서 여기에 붙어 있는 애들도 간혹 있습니다. 예. 아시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motor nerve죠. 자, motor nerve인데요. 보시면 cervical이 얘가 따로 지 혼자 놀거든요. 이게 얕은 층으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실 넣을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예. 그 다음 요거는요, 지금 요렇게 표현했지만 사실은요, 여기 mandibular ligament 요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이거 잘못 그렸겠죠. 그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숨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buccal이 있잖아요. Buccal. Buccal은 지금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거 잘못 그렸죠. 그죠? Buccal은 이렇게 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죠. 이거. 여기 전체로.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필요할 때 막 찔러버리면 buccal 좀 마비 옵니다. 잠깐. 아시겠죠? Buccal은 다행스럽게 이 branch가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두 개 다쳐도 다 커버가 돼요. 커버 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zygomatic 있잖아요. Zygomatic은요, 요렇게 와가지고요, 눈 밑에도 요게 involve 되거든요. 눈 밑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마취 리도카인 써버리면요, 여기가 마비가 이렇게 오잖아요. 눈이 잘 안 떠진다 하는 게, 이게 zygomatic이 마비가 된 거예요. Zygomatic이. 그죠? 근데 역시 zygomatic도 가지가 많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Temporal이에요. Temporal은 왜 중요하죠? 얕은 층을 지나가기 때문에. 지금 계속 얕은 층을 지나가는 애들이 문제가 된다고 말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 temporal을 우리가 다치기는 어려운데 zygomatic arch에서 facial nerve가 이렇게 쫙 붙어서 가요. 쫙 달라붙어서 가다가 위로 올라가면은 얕은 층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involve 하거든요. 이쪽에도 이제 신경을 주고 여기도 신경을 주고 이렇게 신경을 주는데 요 부분이 얇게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를 마음대로 막 칼 같은 거나 침 같은 거로 막 마구제비로 찔러버리면 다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젠틀하게 하기 때문에 안 다친다는 것 뿐이에요. 아시겠죠? 어렵죠? 이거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실을 넣잖아요. 실을 넣으면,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넣으면 buccomaxillary 걸리네. 그죠? Buccomaxillary, 아니, 저 masseteric 걸리네. 또 더 나가면 buccomaxillary 걸리네. 그죠? 이 masseteric 또 걸리네. 이렇게 가면 masseteric 또 걸리네. 이런 걸 이해를 하시고, 위에서 이렇게 내릴 때는 쫙 내리면은 특별히 걸리는 거 없죠? 쫙 요렇게 하면은 buccomaxillary 걸리고, 요렇게 하면은, 그죠? 그냥 요렇게 내리면은 inferior mandibular septum까지 걸릴 수는 있겠다만 그 정도 요렇게 되죠. 그죠? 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실을 여기서 넣어가 이렇게 집어넣는 것도 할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때도 역시 걸리는 건 뭐죠? Buccomaxillary 걸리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 뭐 있죠? Zygomatic 있죠. 그러니까 zygomatic의 cutaneous 쪽으로 우리가 들어갈 겁니다. 실이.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야기를 무조건 한번 들어놔야 돼. 그래야지 환자 얼굴에서 지금 그림 그릴 때 생각이 나. 그리고 토론이 돼. 예. 되게 어렵죠? 잘해줄 거니까. <laughs> 공부하시라고. 그러니까 잘해줄 겁니다. 제가 안 주겠습니까? 자, 그래서 얼굴에는 뭐가 있다? Superficial fat이 있죠. Superficial fat이 있는데 nasolabial이 요거고요. 그 다음에 medial, middle, lateral입니다. Medial, middle, lateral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실이 들어가면은 주로 어디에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Medial에, middle에 많이 들어가겠죠. 그죠? Middle에 많이 들어가고 lateral에 좀 많이 들어가고 뭐 jowl까지 들어갈 수도 있겠다. 그죠? 그래서 아, 내가 이쪽에 넣는구나 하는 정도는 알아두셔야 된다. 그래서 깊은 층은 deep medial cheek fat이라고 해가지고 있고요. 이건 이제 deep medial cheek fat도 medial part가 있고 lateral part가 있어요. 근데 얘들은 주로 실하고 관련돼요, 필러하고 관련돼요?
필러 관련되죠. 이게 빠져버리면 얼굴이 쑥 꺼져버리니까 그게 필러 보충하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실은 얘 안에 들어갈 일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안륜근이라는 거 있죠. SUP. 안륜근이라는 것은 안륜근 밑에 지방이 있죠. 그게 SUP예요. 그죠? 얘는 되게 얕은 층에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이게 scaffold 실 같은 걸 이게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얘는 깊은 지방은 맞는데 생각보다 얕은 층에 있는 거야. 예, 아시겠죠? 지하층은 맞는데 반지하인 거라. 그래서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거라. 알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 전에 배운 motor nerve 중에서, 그죠? Motor nerve 중에 이 marginal mandibular nerve거든요. 이거를 아까 내가 mandibular nerve라 했는데 marginal mandibular nerve는 요 마진을 따라가서 여기에 깊게 들어있고, 그죠? 그 다음에 zygomatic은 눈 밑에까지 이렇게 involve 하고 있고요. Buccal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Temporal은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눈썹 근처로 해가지고 이렇게 얕은 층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얘는 다치기 쉽다. 그 다음에 cervical은 목 밑으로 지나가는데 얘도 얕은 층으로 지나간다. 그래서 다치기 쉽다. 요 두 가지를 외우자는 거죠. 그죠? 외우자. 그런데 다행스러운 게 한 개 있다면 이 motor nerve가 요 광대 쪽을 넘어갈 때는 뼈에 쫙 찰싹 붙어 있어요. 뼈에 착 붙어 있으면서 막이 이걸 덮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광대 쪽에서는 잘 안 다친다. 그죠? 그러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요. 우리가 광대에 구멍 뚫거든요. 광대에 구멍 뚫는데 마취가 우리가 구멍을 뚫거든요. 뚫을 때 이 뼈까지 뚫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뼈까지 뚫으면은 이 nerve를 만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뼈까지 뚫는 것이 아니고 여기 마취를 해가지고, 누구시죠?
저 김나래라고 합니다.
아, 예, 라네 선생님 일로 오이소. 모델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라네. 우리가 시술을 하는 것은 여기 눈썹에서 연장을 해서 hairline하고 만나는 요쯤에서 실을 이렇게 내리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리는데요. 이때는 주로 만날 수 있는 게 이제 침샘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침샘 정도 다칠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에 있는 ligament는 buccomaxillary ligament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Buccomaxillary ligament 정도 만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tragus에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온다면, 여기에 있는 masseteric ligament를 우리가 만날 수 있을 것 같네요. Masseteric ligament가 있을 것 같고 또 역시 buccomaxillary ligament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쨌든 위에서 내리거나 밑에서 내릴 때 또 옆에서 요 조금 위나 tragus나 여기서 내릴 때 그 앞쪽에 침샘이 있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해서 젠틀하게 하자. 젠틀하게 밀듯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밀듯이 가자. 요것이 이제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이 옆면하고 이 앞면이 만나는 광대의 이게 prominence를 지나가는 이 plane보다 더 앞쪽으로 갈 때는 facial nerve들이 다 얕은 층으로 움직이는 걸 알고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조심해서 시술을 하거나 아니면은 실을 요 정도까지만 온 다음에 stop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내 능력을 이상으로 하시면 안 되겠다. 그렇게 해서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장으로.